자, 지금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월강이 출장과 동시에 앞으로 달려가 주세요. 어디까지 달려가냐면 저 앞에 보이시면 꼭지점이 보입니다. 꼭지점 도착하기 직전에 바로 회피 눌러주세요. 왜냐면은 그 막 사이렌 세 번 울리고 나서 영 점 몇 초 후에 회피해라. 이게 솔직히 무슨 타이밍인지 잘 모르겠잖아요. 그래서 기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회피를 딱 해주시면 월륜이 딱 떨어져요. 평타 받쳐주시고 델타 공격하시다가 저 조조 세트에 있는 기둥이 하얀색으로 바뀌면 바로 회피. 그 다음 평타를 눌러주시다가 월강 쿨 거의 다 되죠. 그 월강을 눌러주시고요. 빠르게 바로 회피 눌러주세요. 그 다음 평타 두 대, 그 다음에 무기 이 스킬 인형 같이 써주고요. 생레 큐티 씹어주시고 십자가 평타, 그리고 허약이 발동됐죠. 오토 중 효과 때문에 어, 우짱 큐티 나올 때 일시정지, 캔디를 빨리 먹기 위함입니다. 자, 그 큐티 떨어지는 동안 차지 굴러 누르시고 평타 두 대, 무기 평타 궁. 그러면은 완벽 반격으로 궁딜 들어가고요. 평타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오십육 초가 끝납니다.
주의할 점은요, 교대를 칼같이 눌러줘야 돼요. 그냥 다 되고 나서 누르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입력하시면서 빠르게 교대를 눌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월강이 에스피 회복이 두 줄이 있어야 평타 두 대만으로 무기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all 크리리트예요. 크리리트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. 테슬라 있으면은 저 평타를 안 쓰면서 바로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클리어를 하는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이상 보정먹음이었습니다.